민숙이 29장 7월에 이르러는 그달 초 1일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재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년되고 흠없는 수양 일곱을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들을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에는 에바 10분지 3이요 수양에는 에바 10분지 2요 어린 양 일곱 애는 매 어린 양의 에바 10분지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하기 위하여 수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되 월삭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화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7월 1 0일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마음을 괴롭게 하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너희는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년된 수양 일곱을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하나에 는 에바 10푼지 3이요 수양 하나에는 에바 10푼지요 어린 양 일곱 에는매 어린 양에 에바 10푼지 1을 드릴 것이며 또 수송아지 하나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죄제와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니라 7월 15일에는 너희가 송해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7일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열3과 수양 둘과 일년된 수양 열넷을 다흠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열3에는 각기 에바 10분지 3이요 수양 둘에는 각기 에바 10분지요 이 어린양 열네세는 각기 에바 싶은지 이을 드릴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둘과 수양 둘과 일년되고흠 없는 수양 열넷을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인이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하나와 수양 둘과 일련되고 흠 없는 수양 열 넷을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상번제와 또그 소제와 그 전제 외인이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과 수양 둘과 1년 되고 흠 없는 수양 14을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니 또 수염소 하나를 속재제로 드릴지니 상반제와그 소재와 그 전재 외인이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9과 수양 2과 1년 되고 흠 없는 수양 14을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지제로 드릴지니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인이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과 수양 둘과 일년되고흠 없는 수양 열넷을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지제로 드릴지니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인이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과 수양 둘과 일년되고 흠없는 수양 열넷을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지제로 드릴지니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인이라. 여덟째 날에는 거룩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리되. 수송아지 하나와 수양 하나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수양 일곱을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재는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또 수염소 하나를 속재제로 드릴지니 상번제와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니라 너희가 이 절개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 서원재나 낙헌재 외에 번제 소재 전제 화목제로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로 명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니라.